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. 오늘 가온칩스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습니다. 오늘 결과가 다들 빨리 나오고 있네요. 그러면 살펴볼게요. 기관 수요 예측은 좋았습니다. 1847대 1로 제가 생각한 것보다 상당히 잘 나왔어요. 기관들이 좋게 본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이 정도로 좋게 볼 줄은 몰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공모가 밴드가 11,000원에서 13,000원이었는데 초과해버렸죠. 14,000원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청약 금액도 65,000원에서 70,000원으로 상향됐고요. 균등 배정 수량은 기관들이 많이 가져가다 보니까 좀 줄었죠. 25만 주 수준이 돼서 한 주 받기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예상 유통 물량도 살짝 늘었습니다. 460억 원이 되었는데 기관들이 의무보유 확약을 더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수치는 낮아질 듯 보이고요. 예상 시총도 살짝 늘었죠. 1608억 원으로 여전히 1000억 원대여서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입니다. 대신증권이 없으신 분들은 이번 주말에 개설하시는 게 좋겠어요. 주말 보내고 청약 전에 깜빡한다면 못할 수도 있잖아요. 수요 예측 결과를 봤을 때 눈에 띄는 건 기타였습니다. 대부분 200대의 건수가 있었는데 운용사도 그렇고 투자 매매 중개업자도 그렇고 연기금도 그렇고 해외 기관 투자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. 그런데 기타가 월등히 많죠. 어디선가 가온칩스가 정말 좋다는 소식을 접한 듯 보이고요. 기타 때문에 경쟁률이 아주 좋아진 듯 보입니다. 거진 경쟁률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의 수준이에요. 수요 예측 신청 가격 분포표는 다음과 같습니다. 가격 미제시는 5% 수준이었고요. 15,000원 이상이 90%나 됩니다. 신청 수량 기준으로도 91%나 되죠. 전체적으로 14,000원 미만은 3% 이하입니다. 아주 적은 수량이고요. 14,000원만 했어도 공모가 상단인데 공모가 상단 미만으로 제시한 게 이렇게 적다는 건 기관들이 정말 좋게 본다는 듯 보여요. 비싸게라도 수량을 다 받겠다는 의미죠. 그러면 확약은 어땠을까요? 확약은 공모가 상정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습니다. 14.6% 수준이고요. 수량으로 봤을 때도 14.7%입니다. 하지만 긍정적인 건 건수 중에서 3개월 확약이 가장 많습니다. 어쩔 수 없이 확약하는 경우에는 15일을 가장 많이 하거든요. 하지만 3개월을 잡았다는 건 이 기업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거죠. 때문에 막상 수량을 받게 되면 제 생각에는 이 14%대보다는 높아지지 않을까, 그래서 유통 물량이 더 적어지지 않을까, 이런 기대감도 들고요. 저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확약을 많이 보는데요. 외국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확약을 많이 안 하는 경향이 있고 하더라도 15일을 가장 많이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번에 보면 3개월을 가장 많이 했고요. 그리고 확약 비율이 아주 저조하지 않습니다. 정말 크게 차이 나는 경우를 많이 봐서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보고 있어요.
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가온칩스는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 듯 보이고요. 수요 예측이 제 예상보다도 정말 좋게 나왔고요. SK쉴더스라는 대형 공모주가 철회한 것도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. 그만큼 수급이 더 몰릴 수 있잖아요. 5월에 수익을 챙겨줄 수 있는 공모주가 나타난 것 같아서 더 반갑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